와! 우와! <laughs> 뭐야? 사슬톱! 저걸 설마 내가 써야 된다는 그런 미친 소리를 하진 않겠죠? 무소통 방송입니다. 말 걸지 마세요.
저는 공겜 싫어하니까 저 대신 열심히 해주세요. 다음에 봬요.
어디 가요? 고기 뭐 할지 고르지도 않았어.
오늘 누나 파트너 달아서 촉수 입고 공겜 하는 날입니다.
재미없죠, 재미없죠, 완전 재미없죠. 오늘 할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7입니다. 내가 갑자기 일주일 더 휴방하면은 그런 줄 알아, 새끼들아. <laughs> 와! 메스꺼운 느낌이 든다면 휴식을 취하시면 저요! 갑니다! 파트너 기념! 아, 7 촉각 슈트로 하기. Let's go! 아! 아! 틀지 마! 아, 깜짝이야! 아, 사랑이라도 말하지 마! 나는 우리가 거리를 둬야 한다고 생각해! 이든 떨지 마! 떨지 마, 이든! 떨지 마, 이 새끼야!
All I can say is that if you get this, stay away.
나도 신경 끄고 살고 싶어. 제발.
Hey, it's
자동차 움직이지 마!
yeah, no, I'm good.
자동차 운전을 똑바로 안 해?
I'm good. I have to find out what happened.
스토리는 여러분이 알아서 감상해요. 난 GCL 버전으로 볼 거야. 둘러보기. 아! 운전을 똑바로 해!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바람이 온몸을 세게 때리고 있어요. 얘들아, 촉각슈트 진동 소리 너무 크지 않니? 나 이거 강도 줄이는 법만 알아오면 안 될까? 절반으로 줄인 건데도! 누가 봤나? 아니, 천둥 쳤어? 날씨가 이렇게 맑은데 지금 절반으로 줄였는데 똑같다니까! 아! 어딜 누르는 거야? 한 번 더 눌러야 돼? 아! 아, 빨리 나와! 아, 제발 흔들지 마. 아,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아, 내가 사슬이야. 내가 문이야. 근데 지금 블루투스 동글이 약해서 그런가? 약간 연결이 왔다 갔다. 아, 연결이 왜 약해졌나 했는데 물 찰박찰박 진동와요. 뛰는 것도 진동와요. 이 바람이 진동와요. 누구세요? 아! 문을 어떻게 여는 거야? 뭐지? 잠시만요. 으악! 아!
운전면허증 이상한 물질로 뒤덮여 있다. 나도 이상한 조끼로 뒤덮여 있다. 아! 문을 어떻게 여는 거야? 누구야, 어떤 새끼야? 뭐지, 세이브인가? 아! 세이브 슬롯 여는 것도. 아! 아이템 출 때 드라마틱한 사운드 금지. 야, 근데 진짜 개무서워. 어라? 아! 뭐야, 누구야? 방금 누구야? 방금 누구야? 방금 누구야? 방금 누구야? 방금 누구야? 아, 진짜 피아노 연주 안 해요. 나 연주해줘요. 싫어. 아, 개 짜증나. 오, 뭐야? 너무 리얼한데 화면이? 진짜 내 모니터가 고장. 깜짝이야! 야야야야야! 손잡이 살살! 손잡이 살살! 아! 아, 뭐야? 아!
Did you hear that?
들었냐고 느꼈어, 새끼야! 고조된 음악 금지, 고조된 음악 금지, 고조된 음악 금지, 고조된 음악 금지! 문 그렇게 열지 마!
You gotta be fucking kidding me.
뒤진다! 너 건드리기 전에 얘기 안 해?
All right, new deal. You first.
뭐?
Need a nice hero shot of me coming down the ladder.
아, 진짜 야랄하지 마. 너 내려가고 있는 걸 위에서 아래로 찍어야 다이나믹하지, 새끼야. 뒤질래? 아! 저 내려가기 싫어요.
What do you see?
아!
What is it?
어? 뭐야, 안 되네. 겁쟁이 생존 원칙 첫 번째, 무조건 눈을 깔고 다닌다. 요롱아, 나 너의 마음이 너무 이해가 가.
Jesus.
그럼 설마 똑같이? 땡기지 마! 나 진짜 넘어짐. 나 진짜 넘어짐. 나 진짜 넘어짐. 나 진짜 지금 이산이랑 한 몸 일심동체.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남매이자 형제였고 쌍둥이이자 같은 몸을 공유하고 있고. 실례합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게임이 이거 맞나요? 아! 물에 내가 들어감. 뭐야 이게? 여보세요? 실례합니다. 누구세요? 뭐야, 내 아내야? 미안하야, 여보. 아, <laughs> 야야야, 그 문이 나라고. 내가 문이라고. 흔들기 전에 한 번만 생각해달라고. 미야 일어나. 내가 온몸을 바쳐서 지금 널 구하려고 하고 있잖아. 미아야! 아! 이 문을 여는데 큰 결심이 필요해요. 아! 여보, 여보 일어나. 우리 얘기 좀 해. 여보 빨리 집에 좀 가자.
Are you alright?
여보 나 미쳐버리겠어 진짜.
Shouldn't be here. Did anyone see you? Did he see you?
뭐? 뭔 소리야?
Who wants to see me? What the hell's going on?
Daddy's coming. We need to go.
예? 여보, 장인어른이?
We need to go now!
아니 장인어른이 여기 왜 계셔? 여보 소리만 지르지 말아줘. 알았지? 여보 우리 꼭 여기를 지나가야 하니? 여보 문 살살 열어줘. 진짜 제발 부탁이야. 내가 이렇게 싹싹 빌게.
This is it.
여보 나라고 생각하고 delicate하고 소프트하게 문을 열어줘. 제발 부탁이야.
I remember this room. It's not here. It's gone.
뭐야?
It's gone!
뭐야? 여보 소리 지르지 말아봐. 여보 왜 그래? 오케이. 아 뭐야? 뭐야? 어? 이거 미아 아니야? 이거 너무 우리 아내 닮지 않았어요? 여보, 이거 여보 무슨 일이야?
Mia?
미아! 뭐야? 어디 갔어? 여보, 나 이 나무 계단! 문 그렇게 열지 말라고 이 망할 옆편내야. 내가 몇 번을 말해야 쳐들 거야. 아 진짜 하지 마라. 하지 말라고 했다. 아! 하지 말라고 했다. 진짜 재미없네. 아! 여보! 내가 의료 자격증 없는 피부과 가서 시술 받지 말랬잖아! 여보! 진짜 피아노 새끼, 피아노 새끼 연주하는 줄 알았는데 쾅 이러면서 야 도끼로 두들기지 마. 야야 화풀이 금지, 화풀이 금지. 물건 여기 여기 여기. 아 반대편 성겨 있다. 안 돼요. 장인어른. 회복약도 없는데. 아 뭐야, 막기가 스페이스인 거를 다 쳐맞은 다음에 알려주는 심보 뭔데? 오, 제발. 아 개새끼야, 위에서 걷지 마라 진짜. 그 파트너 달기 전에 이거 밴당하면 그 죄송해요 미성년자 친구들 그냥 나가라. 사실 안 미안하고 좋은 구경 다 했으니까 꺼져라. 됐다. 아! Goddamn 아저씨 비치.
I'm gonna squash you like a bug.
이미 뒤집혀지고 있거든 새끼야. 우와!
뛰는데 데미지가. 나도 봤어. 오늘의 영어 상식. 장인어른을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퍼킹 비치 아니죠. 아름다운 해변 아니죠. 존나 해변 아니죠. <laughs> 아니야, 장인어른 퍼킹 비치 아니야.
Don't worry, I'm still here.
나 장인어른 우린 이루어질 수 없는 사이예요. 장인어른이 다가오면 제 몸이 버티질 못한다고요. 아, 진짜 대사 이상해요. 전 그런 취향 아니에요. 참고로 장인어른은 영어로 father-in-law라고 합니다. 네, 뭐야, 동글 또 꺼졌다. 동글 꺼졌을 때 빨리. 채팅창에 하이 동글 촉각슈트 켜줘 누구야? 진짜로 다시 켜졌잖아. 문 열어! 저 엔진실 진짜 지옥이야. 장인어른보다 제가 더 쌤. 아, 순순히 집어줄 것 같지 않은데. 아, 뭐야, 집히네. 오케이. 와! 야, 개새끼야. 뭐야. 사살톱 야랄. 으아! 저걸 설마 내가 써야 된다는 그런 미친 소리를 하진 않겠죠? 어마. 농담이지? 농담이지? 재미없어 얘들아. 아직 만우절이잖아요. 얘들아 재미없어. 이제 여기까지 하자. 재밌었다 얘들아. 얘들아! 도료 미라이 a beautiful star. 도료 미라이 a beautiful star. 패턴. 아! 이거 어떻게 꺼요? 이거 어떻게 꺼요?
Do me a favor.
이거 잘라야 꺼지나 보다, 그치? <laughs> 딱 11시네요. 와, 타이밍 미쳤다. 세이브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악마의 불가! 나루토의 롱리가 이런 기분이었나봐. 내가 벨트 떨고 있을 때 기분을 알 것 같아. 잠깐만. <laughs> 와, 나 이제 소리에 몸이 자동 반응하는 거 봐. 아, 짜증나. 있었죠. 감사합니다. 이 게임을 설마 촉각슈트로 하게 될 줄은 제 살아생전 꿈에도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파트너 신고식 한번 제대로 치르네요. 빙하게 한번 존나 맵게 깬다 진짜. 나 들어갈게요. 안녕.